임금이 오르면 일자리가 줄어?
그게 바로 최저임금의 두 얼굴이야. 최저임금이 오르면 저임금 노동자 소득이 늘고 소비 여력이 생기지. 가게가 숨통 트이면 지역 경제도 살아나. 하지만 생산성이 낮은 일자리가 위험해져. 예를 들어 시급 만원 가치가 안 나오는 근로자는 사장이 고용을 포기하지.
그래서 나홀로 사장이 늘어나는 거구나.
실제로 최저임금이 일 퍼센트 오르면 비정규직 근로시간이 월 한 시간 넘게 줄었다는 연구도 있어.
월급 오르는 대신 일할 시간이 줄어드는 거네. 근데 해외도 똑같이 힘든 거야?
차이가 있지. 한국은 자영업자 비율이 전체 취업자의 이십삼 퍼센트 수준, 오이시디 평균보다 훨씬 높아.
그러면 최저임금 인상이 자영업자한테 직격탄이네.
맞아. 직원 줄이고 가족 경영이나 무인 점포로 바꾸는 사례가 계속 늘고 있잖아. 영국은 점진적으로 올려서 고용 충격이 적었어. 반면 미국 캘리포니아는 급격히 올렸다가 자영업자들이 큰 타격을 입었지.
결국 속도가 중요하구나.
최저임금은 필요하지만 지나치게 높거나 급격히 올리면 부작용이 커.
결국 근로자도 살리고 사장님도 버틸 수 있는 균형이 필요하네.